외쳐.
배신자 밟아 밟아, 한동훈 밟아, 배현진 밟아, 조경태 밟아, 안철수 밟아, 최상목 밟아, 밟아 밟아, 배신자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너희의 한동훈, 배현진, 조경태, 안철수 이 모든 이름은 우리의 기억 속에 낙인을 찍어 기억할 거야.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잊지 않을 거야.
대가리를 밟아, 밟아 밟아, 최상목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배신자들 이름을 부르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거야. 끝까지 배신자를 기억할 거야.
아, 배신자 밟아 죽여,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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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고개를 못 들게 밟아, 밟아 밟아, 배신자 밟아, 한동훈 밟아, 최상목 밟아, 이재명 밟아, 문재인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배신자, 우리가 믿었던 자들, 너희의 독이 묻은 칼날, 배현진, 한동훈의 저주 같은 말 끝까지 기억할 거야.
좋다.
어, 여러분, 어, 목사님께서 지금 프레스센터에서 외신 기자를 마치고 이곳으로 출발하셨다고 하니까 여러분 기대하세요.
우와, 우와, 만세!
여러분, 지금 누가 뭐라 해도 이 나라의 이 위기를 미리 예측하고 광화문에서 칠 년 가까이 수천억의 돈을 쓰면서 이 나라를 저 빨갱이들에게 빼앗기지 않겠다고 노력한 사람이 누굽니까?
전광훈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이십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교회는 정말 거지 같습니다. 화장실 가면 문짝도 맞는 게 없어요. 여러분, 지금 이 강남에 어마어마한 수천억, 수백억 가는 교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교회에서 이 애국에, 이 광야에 여러분들에게 아낌없이 좀 제공해주면 안 됩니까?
예!
너무나 서운합니다. 목사님들, 조국이 없으면 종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예!
자, 이번에 우리 성호스님 한 말씀 마치겠습니다. 왜, 왜 이러시나? 나한테 저러는 건 아니죠?
전광훈 목사님께서 프레스센터에서 일로 오신다고 하니까 그쪽 오시는 길에 대고 큰절 고마워서 올렸습니다.
예!
제가 이 배신자 한동훈이 이제 빨갱이 새끼 크리스마스 날 선물을 드렸죠. 고발장을 내란 선동 수기죄로 고발을 했는데 오늘 성북경찰서에서 열 시까지 고발인 조사를 받으러 오라고 해서 고발인 조사를 받고 왔습니다.
예! 우와!
그리고 이봉규 티비에 지금 일주일에 두 번 출연하는데 오늘 지금 출연하고 오니까 저 빨갱이 새끼들은 거의 초상집이에요. 여기는 잔치집이에요.
예!
끝났어요.
이겼다!
빨갱이는 죽여도 돼.
죽여드래!
한동훈이 이 개새끼 빨갱이보다 더 악랄한 배신자 한동훈 개작두.
기작도!
한동훈이 이 새끼가 비상계엄령 포고령에 의해서 정치행위 금지시켰는데 국회에 가가지고 저 빨갱이 그, 그 뭐야 성놀이개로 삼은 찌짜맹이 새끼한테 이렇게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위헌 위법이고 어? 내란을 자백했다고 했어요. 이 새끼가 찌짜맹이 오래전부터 빨갱이로 같이 미리 다 내란 공모 선전 선동을 미리 같은 배로 빨갱이 새끼들입니다. 그래서 그 새끼들을 이제 세상이 뒤집어지고 있어요. 지금 거꾸로 돼 있어요 다. 그래서 일단 한동훈이부터 조사를 하고 다음에 이재명이도 고발을 내가 해놨어요. 오늘 또 마지막 할 얘기가 없네 해서 한동훈이 저 새끼가 국외로 도망갈 염려가 있으니까 즉각 출국금지 시켜놓고 다음 공모했는지 안 했는데 알기 위해서는 핸드폰 압수해서 포렌식 해놓고 그리고 수사받을 때 거짓말 하는 거 녹화 촬영까지 다 해놓으라고 제가 직접 써놨습니다.
예!
반역자 그리고 부정선거하는 놈들 수천 명 수만 명 전부 다 사형시켜야 됩니다.
잘하셨어요! 예!
대한민국 주권을 훼손한 이 선거사범 삼 일오 부정선거 최인규 내무부장 사형당했는데 지금은 수만 명을 사형시켜야 됩니다.
예!
주권은 바로 이 자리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의 주권을 찾아주기 위해서 고육지책으로 개미 한 마리도 안 다치게 비상계엄령을 선포한 위대한 종북 주사파 척결 법대로 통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이 통일의 주범은요, 반통일의 주범은 이 빨갱이 새끼들이고 국회의원 새끼들이고 민노총 청교도 이 새끼들이 통일을 가로막고 있는 세력이요. 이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깨어나지 않습니까? 이 나라의 주인은 빨갱이, 민노총, 노동자 동민이 아니에요.
일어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각양각색의 국민이 주인인 겁니다. 우리 국민의 대통령 우리가 결사 옹위합시다. 우리 국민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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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수 출신 최초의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
만세!
오늘의 이 자리는 위대한 영적 지도자, 종교와 남녀와 직장을 다 하나로 묶어주신 바로 광화문 같은 광명이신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저쪽 좌빨 빨갱이 새끼들 백 명도 안 돼 띄엄띄엄 있고 거기는 초상집이에요. 초상집. 여기 와보니까 여기는 잔치집이네. 게임 끝났습니다.
게임 끝!
우리 국민의 광명에 의한 광화문에 의한 혁명이 성공됐음을 선포합니다.
예!
자유대한민국 만세!
만세!
중국 공산당 개작두!
개작두!
빨갱이 배신자 한동훈 개작두!
개작두!
위협중국 만세!
만세!
트럼프 대통령 만세!
만세!
일 분만 하기로 했는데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가겠습니다.
우리 성호스님이 우리 국민들에게도 인사까지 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젊은 청년을.